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루키 이 경주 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고고고가 출발이 늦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정문짱이 빠른 출발 보였고 안쪽에서 칠 번 러빙 댄서와 함께 이 번 금성 에이스, 일 번 알찬누리 등이 치고 나옵니다. 삼 번 베스트 파티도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선두권 아주 두텁게 형성됐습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십 번 정문짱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의 말들 십일 번 나인아이까지 치고 나오면서 십 번 정문짱 바깥쪽 자리를 노립니다. 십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기 시작했고 삼 번 베스트 파티와 육 번 쿠레레쿠스, 바깥쪽 구 번 파이널 에이스가 삼, 사, 오 위로 달립니다. 중위권에는 일 번 알찬누리와 이 번 금성 에이스가 칠, 팔 위, 칠 번 러빙 댄서는 팔 위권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정문짱과 십일 번 나인아이, 여기에 가세하는 구 번 파이널 에이스 세 마리가 목차 목차의 접전 속에 사 코너를 선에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정문짱은 걸음이 무뎌지는 사이 바깥쪽 선두를 노리는 십일 번 나인아이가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직선주로 선두는 십일 번 나인아이, 바깥쪽 구 번 파이널 에이스 계속해서 도전해 나오면서 십일 번, 구 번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안쪽에 근소하게 앞서 있는 십일 번 나인아이, 바깥쪽 구 번 파이널 에이스, 안쪽 십일 번 나인아이가 이제 일마신차 앞서 있고 외곽에 날아오는 이 번 금성 에이스가 걸음이 서버린 구 번 파이널 에이스를 따라잡습니다. 십일 번 나인아이, 바깥쪽 이 번 금성 에이스 격차 좁혀집니다. 십일 번, 이 번, 이 번, 십일 번, 이 번, 십일 번, 십일 번, 이 번, 구 번 앞서면서 결승전 통과했습니다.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루키 이 경주 이 경주였습니다. 외곽에서 날아왔던 이 번 금성 에이스 안쪽.